저번에는 그거 있잖아, 걔 태권도 홍영기.
홍영기. 네.
걔 태권도도 아니야, 내가 봤을 땐. 걔 울보.
로 인한 충격이 발생했을 때 최대 오 분까지 휴식 시간이 주어질 수가 있습니다.
<laughs> 걔 한 달 데리고 있다가 아.
아,
일단 사람들이 이번에 댓글이 반응이 엄청 좋더라고요. 홍영기.
네.
네.
아, 참 진짜 그거는 다 속아 넘어간 거야, 내가 봤을 때.
아니 근데 제가 그때 지켜봐도 로우 블로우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회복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경기한 거 맞잖아요.
어? <laughs> 참. 예.
파울콜 밑으로 지금 들어가면서 충격이 고스란히 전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.
그게 다 속아 넘어간 거야, 내가 봤을 때.
<laughs> 아니 뭘 속았다는 건지 그럼 말씀을 해주세요.
아, 그거
그 이제 스파링 할 때 하다가 일 라운드 중간에 제가 힘들면 아! 아! 이게 한 번 나오면 무조건 그게 그게
그래, 네가 대신 얘기해라.
선수가 태권도 선수를 활동했을 당시에도 이제 그 선, 태권도 선수들끼리 얘기.
그게 다 속아 넘어간 거야, 내가 봤을 때.
그게 무조건 나옵니다. 다음 시간에 홍영기 선수를 모셔보는 거야.
어. 진짜 제가 해설을 할 때부터 느낀 건데 여성분들이 막 괴성을 지르는 이 소리가 들리는 게 사실 우리 로드에프씨에 그렇게 많이 있진 않은데 연기 경기 때는 발차기를 하면은 난리가 나더라고요. 음, 그런 점만 봐도 좀 가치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홍영기, 자, 홍영기 pounding, 홍영기 계속 몰아갑니다.
영기 형 근데 진짜 저는 영기 형이 좀 부러운 거예요. 그 신체적 능력과 그 재능과 센스는 저 영기 형이 부러운데 그걸
음.
그치.
살리지 못한 멘탈이 정말 안타까워요.
어.
야, 룰을 논하라고 너가. 얘는 격투기를 지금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한 애잖아.
네.
초창기 때부터. 근데 얘는 몸에 부상이 하나도 없대.
네.
뭐 이런 애가 다 있어.
어, 근데 좋은 거 아닙니까, 그러면?
이거는
저는 몸 관리를 잘, 잘 합니다.
<laughs> 이거는 그게 아니라 아프면 안 하는 거야. 조금만 아프면 그냥 쉬는 거야, 얘는.
운동은 즐겁게 한다 배웠습니다.
와,
아니, 난 처음에 깜짝 놀랐어.
챔피언인데.
네, 오래 오래 살아남자.
그게 몸이 아픈 데가 하나도 없냐.
오래오래.
그러니까 내가 가끔씩 운동할 때 애들 잡아놓고 잔소리를 한 한 시간씩 하잖아.
네.
근데 이제 운동 두 시간이면 이제 한 시간 잔소리 한단 말이야. 근데 야, 너네 우리 운동을 이렇게 몇십 년씩 하면은 다 끊어지고 정상인 놈이 누가 있어? 이, 이건 정상이라고 물어보니까 <laughs> 깜짝 놀랐지 나는.
아, 저 있습니다. 당연히 나오는 거죠. 얘기니까.
얘는 하나도 망가진 게 없대요.
운동 건강해야 한다고. 운동은 건강하려고 하는 겁니다, 여러분.
결승전에 다 쓸라라는 거 아니야?
네.
만수르 때 싹 쓸라라는 거 아니야?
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이십 년짜리.
Kwanassol, entraîne-toi bien. Je te vois qu'en ce moment t'es en surpoids.
네, 그래서
야. <laughs> 근데 얘는 근데 너는 안 심심했냐? 한 이 년 넘게? 한 번도 안 뛰었잖아, 시합을.
저는 네.
안 심심했어?
저는 네.
너 버닝썬 이번에 연관 있지, 너도?
아니, 이거, 이거 갑자기, 이거
저랑요?
너 홍영기 클럽 많이 다니잖아.
갑자기.
박형, 박형근, 박형근.
저는 안, 저는 안, 저는 안 다닙니다. 저는 저는 결혼한 이후로 클럽이라는 자체를 간 적이 없습니다.
너네 술,
어우.
저는 아니 아니.
담배, 쾌락. 너네, 너네
쾌락! 쾌락 나왔네요, 쾌락.
거기서 저는 아예 저는 아예 제외시켜 주시고요.
아.
예.
버닝썬 있어 없어?
아, 예, 본 적이 있는데. 아, 그 대표가 얘 어리거든요, 걔가. 근데 뭐 금수저인가 뭔가 좀 싸가지 없더라고요.
너도 돈 앞에 또 그냥 무릎을 꿇었구나.
아, 저는 저는 절대 고개 숙이지 않습니다.
<laughs> 아니, 이거.
아, 저는 절대.
그런 건 또 나 닮았네.
<laughs> 친구한테 얘기했죠. 아, 저 새끼 진짜 싸가지가 없네. 그러니까 돈, 돈 없으니까 돈이 뭐 쟤는 많으니까 이러니까 돈이 많든 적든 무슨 상관이냐.
아, 일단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거는 저 오늘, 어, 로드에프씨에서 가장 좀 핫한 그 권아솔 선수하고 정문홍 전 대표님을 모시고 만수르에 대한 얘기라든지 매치를 얘기하려고 많이 했는데 그쪽은 전혀 디테일하지가 않고 지금 뭐 클럽, 뭐 <laughs> 유흥 이런 쪽에 굉장히 디테일한 얘기가 많이 나오네요.
네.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.
네.
지금 버닝썬.
<laughs> 아니, 알겠습니다. 아, 형님, 아니, 기사를 최근에 많이 보셨나 봐요.
최근 어, 아, 근데 그게 격투기랑 연관될 수밖에 없는 게요, 이게.
근데 그 걔는 압구정 선수부에서 다녔던 애입니다.
응.
옛날 형 있을 때 그 체육관 막.
아, 얘기하지 마.
<laughs> 걷잡을 수가 없네요.
<laughs> 네.
그냥 이제는 뭐 어디로 흘러가는지는 알 수는 없는 거야
아, 걔 선수부 나 선수부 나왔던 애입니다. 걔는.
걔는 왜 선수부에 나와가지고 그래.
이제. 어.
아유, 다 연예계 생활들인 거고.
어, 맞아. 그 사람도 그 대표 이 사람도 권민석한테 피티 받았어. 맞아, 맞아.
권민석?
네.
어저께 봤는데 이 새끼 어저께 그게 다리가 얇아졌더라고.
권민석.
다리가 홀쭉해지고
<laughs> 아유, 예.
뭔가 아니 다리 얇아지고 눈에 이게 팬더 같은 거 있잖아. 이렇게 팬더 어, 그래서 있고 이게 홀쭉해졌어.
<laughs> 다크서클. 최근에 이제 체육관 운영에 너무 힘을 쏟다 보니까요, 좀 힘들어하는
아니야, 아니야. 민석이도 한번 검사시켜봐. <laughs> 얘도 검사시켜봐. 얘도.
이 로드에프씨 팬 여러분들과의 소통을 위해서 두 분을 모셨는데요. 너무 걷잡을 수 없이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정도에서 좀 정리를 하는 게 저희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나머지 얘기는 또 다음 주에 하면 되니까요. 왜냐면 지금 더 해봤자 계속 버닝썬 얘기밖에 안 하실 것 같아가지고 네, 이 정도에서 정리를 좀 하죠 저희.
민석이는 근데 연예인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알아?
알았습니다. 아니 형님, 지금, 지금 또
걔 연예인을 왜 이렇게 많이 알지? 걔 엄청 많이 알아.
민 민석이
어,
민석이 잘생겼잖아요.
뮤직비디오.
네.
아, 걔도 윤호 윤호도 알구나. 윤호 윤호도 피티 했었, 했어.
그, 걔 피, 우린 체육관은 장사 되게 한다는데 피티는 왜 이렇게 많이 해, 걔는?
<laughs> 손호준도 피티 했었고.
넌 누구 했어?
저는 없습니다. 저는 저 중국에서 오신 아저씨랑 <laughs> 어떤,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랑. 예.
어.
민석이 걔 독사네 보니까.
<laughs> 권민석 독사설. 네.
민석이 체육관을 위해서 민석이가 하는 거죠. 민석이가 워낙 친절하고 밑에서 잘 받아주고 이런 밑에서 잘 잡아주고.
여자들도 다 민석이야.
아니, 저,
민석이 체육관 오픈하고 나간 다음에 여자를 다 나갔어.
저 일단 인사하시고 두 분이 그냥 계속 얘기하시면 안 될까요?
네.
저희 이제 저도 이제 일을 해야 되고 여기 직원들도 일을 해야 되니까요. <laughs> 저 인사를 하시고 네, 두 분이 이제 사담을 하시는 게.
제가 제가 빠져드리겠습니다. 두 분이 이제 두 분이 이야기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어.
진짜 내가 얘네들에 대해서 폭로할 거는 아.
이,
제가 이 영상 계속 제가 이거
<laughs>
저희
편집도 제가 편집에 제가 참여하겠습니다. <laughs>
일단 그러면은 어, 오늘은 뭐 이 정도로 마무리하시죠.
저, 저 잠깐 나가 있겠습니다.
네네. 뭘 잠깐 나가, 나 나갈 거야.
<laughs> 두 분이 뭐 티타임 잠깐 필요하시다요?
아야, 오늘은 뭐 여기서 끝내지 뭐. 밥 먹자 가서. 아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